이거지?
네.
맞니? 근데 아까 알려줬잖아. K1, 2m. A 제곱 마이너스 A 더하기 D니까 X 더하기 Z의 A, AD 빼기 BC니까 XZ 빼기 Y2가 영행렬이지. 그지? 그럼 얘랑 얘랑 같아야 되니까 X 더하기 Z가 뭐야? 4죠. XZ 빼기 Y가 뭐야? 1이지. 듣고 있니? 맞아요? 그럼 이걸 가지고 이제 저걸 써볼 건데 문자를 한 문자로 바꾸고 싶거든. 오케이? 듣고 계세요?
네.
그럼 요 식에서 XZ는 1 플러스 Y지. 어? 그럼 요거 두 개를 이용해서 X제곱 더하기 Y제곱을 쓸 수 있겠네? 아니, X제곱 더하기 Z제곱.
네.
어떻게 돼? X 더하기 Z의 제곱 빼기 2ZX 이렇게 쓰면 되지. 어? 그러니까 16 빼기 2에 1 더하기 y로 바꿔 쓰지. 문자가 완전히 사라졌죠. 이게 얘네 둘이 이걸로 바뀌는 거야. 16 빼기 2 빼기 2y로. 그럼 뭐 사라졌어? XZ 사라졌지. Y만 남았지? 그럼 y만 가지고 쓰면 되잖아. Y제곱 빼기 8y 플러스 14지. 이거에 뭐 물어봤어요?
최소
최소값. 그럼 y제곱 빼기 8y 반의 제곱이니까 몇이야?
10.
16. 없었지? 빼기 16하고 원래 했던 거 써주면 y-4의 제곱 빼기 2 나왔어 안 나왔어? 알겠죠? 정리해. 적었니 벌써? 11번 해봐 그럼.
답은? 안 했어 아직? 됐냐? 몇 나와?
마이너스 30.
아, 이 아가씨 왜 못 풀지? 야, 곱셈 어떻게 한다 그랬어?
1, 1,
행렬. 2행 1열이고 1행 2열이지.
1,
그럼 결과는 몇 행 몇 열 나와야 돼?
1,
2행 2열 나와야 돼. 행렬 몇이야?
마이너스 20,
행렬,
10,
행렬,
마이너스 20,
행렬.
4.
거기에 몇 곱하래? 2분의 1 하래잖아. 그러니까 마이너스 36, 마이너스 12 아니야. 이거 다 더하라고요.
네.
어이 진짜 이씨, 지금까지 계속 설명했는데 이거 못 풀면 어떡해 이씨. 안 돼? 아, 돼, 안 돼?
아이, 돼요, 돼요.
못하겠어요?
아니요.
할 수 있겠지.
아니요.
그 다음에 그 밑에 있는 12번도, 12번은 보시면 뭐라고 적혀있니 거기에? A1이 뭐야?
네?
A1 읽어보라고요.
10, 23.
잘해, 잘해. 지금 답이 다 몇 차 정사각행렬 나와 있어?
4, 3,
2차 정사각행렬이지. 그럼 저 새끼도 뭐가 돼야 돼?
1,
1023이야. 1023. 아? 야, 정답을 좀 보고 대답을 해야지. 이게 씨, 말이 안 되잖아, 그러면. 그죠? 알겠냐고요?
2,
미안하지만 30 몇 번까지는 풀이가 없어요. 예? 그러니까 앞에 제가 설명드린 거 해가지고 좀 고민해 보셔야 돼. 예? 알겠어요?
2,
위클리 몇 회랑?
4,
알았지? 오늘 중으로 개념 서서 올려. 자꾸 개념 늦게 올리는데 벌금 먹여버릴까? 알바 새끼들 내가 오늘 엄청 혼낼 거거든? 제때 올린 새끼가 두 명밖에 없어. 저 새끼들 다 어제 올렸어. 그리고 몇 명은 또 올리지도 않고. 오늘 올려. 어? 박스 갖고 와.